버스버 먹고 오른쪽 짤로 쭉 빠지자. 그 위에 그 위쪽 구역만 먹고.
오른쪽? 오케이.
어, 그 오른쪽 위만 좀 먹고.
일단 있고 보이는 것만 5명.
이 건물이 안 보이냐?
같이 내리는 거 일단 넷.
이쪽에 내리네.
우측 짤 쪽으로는 안 내린다.
너 쪽으로 하나 둘.
아, 나 너무 빡센데 이러면.
이쪽으로 빠졌고. 그 여기 총이 안 나오더라. 씨.
나 총 없다. 빼자. 애들 너무 많이 내렸어. 우측 짤로
가자, 빠질게. 목소리 난다. 씨발.
서클은 좋다. 노핑이 하나.
여기도 있다. 씨발. 여기 도망갈 수가 없는데? 씨발, 빼고. 나 퀘스트 깼다. 이제 이 지랄 안 해도 돼.
씨발.
아, 지금 뭔가 뒤질 뻔했어, 근데. 제가 나 쐈어. 개새끼. 화질이 왜 이렇게 안 좋은 것 같지? 아, 설정이 바뀌었나?
한동안은 안전할 듯?
아, 안전하겠다. 한갑바 나왔다. 이 정도 괜찮네.
레도 필요 없지.
필요해.
오케이.
지금 펌프, 움프야? 펌프, 움프? 펌프? 펌.
아, <laughs> 알았어.
아, 왜?
뭔가 귀엽게 말하려고 애쓰는 것 같아가지고 역겨웠어.
한심하듯이. 내가 너한테?
뻔뿜뿜 막 이렇게 말하려고 하는 것 같았어.
어, 저염 같은 거야?
<laughs> 그런 거지.
말이 좀 심한데? 비행기 나한테 오냐? 소리가? 안 보이네? 어디야, 비행기? 안 떨궜나? 안 떨구나?
홀로 쓸래, 레다 쓸래?
레단.
오케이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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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코스모 뒤편에 보급 떨궜네?
노핑?
어, 빨핑.
아, 오케이.
좀 붙어있자.
파밍해?
붙어서 좀
노핑 파밍하고 있어. 곧 갈게.
라라라라라. 어, 총.
아니면 너가 노핑 파밍하고 노핑으로 오던지.
어, 레다스 먹었다.
오케이. 선배 쓸래?
담배 있어.
오케이.
하, 포탄총 나왔다.
개머리 필요. 카고팔.
AR 소 연계 버림.
필요?
오케이. SR 대탄 필요 없겠지.
트레버노 봤냐? 혹시? SR
트레브노 체크 안 됐어. 있을 것 같아. 수손 필요하냐?
수선 너 필요?
오케이.
대탄 이랑 AR 악보다리 필요?
S, 4배 쓸래?
4배 필요?
오케이.
대머리 킵?
Thank you.
AR 소음기 버려도 돼?
오케이.
대탄 필요? 삼뚝 안 나오냐 이제?
오케이.
삼뚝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?
드랍률 하향됐어. 삼갑바랑 같이. 코스모 사운드.
총소리가 난다? 다시 개멀어서 잘.
캔티드 나오면 킵해줘 항상.
나 킵 좀 그럼 하나 줄게. 내가 빵치 교육하려고 떡배 들고 다니잖아.
<laughs> 교육 참교육 당한다 이제 그러다가.
3배랑 하나 남고. 데킥이 두 개나 있어? 데킥 필요하지?
새끼 필요?
나 5탄, 아, 5탄이구나. DMR 소음기 킵이야?
있어. 필요 없어.
내 거? DMR 안 나오나?
삼가방 필요하냐?
상가방이야, 나 필요.
도핑이 삼가방.
네, 폭소리가 이제 잘 모르겠다, 진짜.
초크 챙겨줘.
오케이.
여기 나 지나가는데 털었지?
너랑 나 사이에 다 털었어.
응답 파밍을 해도 발자국이 보여서 뭐.
아, 빨핑에서 컨택합시다.
아, DMR 안 나오나?
빨핑 안 털려있고. 5탄 많이 필요하냐?
나 5탄 충분해. 30에 150.
오케이, 그럼 충분하네.
센터 주고 갈까?
켄트, 버려.
여기 떨고.
어이. 4배, 4배.
아, 왜 떨거나?
같은 자리.
와, 삼뚝이다.
아씨.
삼뚝 먹어라. 일로와.
오케이.
아, 아씨, 인성보소. 팀원이 삼뚝 먹었는데.
아, 내 거야.
인성 무엇이냐, 진짜.
내가, 먼저 왔어. 드링크 필요하냐? 나 7, 75.
말 돌리는 거 보소.
초코. 초코 줄게.
네, 이 뒤에 말이다. 오케이.
SR 대탄 있냐? 킵이야.
아니, 이거 그냥 대탄 껴도 되잖아.
데킥 있다.
오케이.
아씨, 야, 초코랑 데킥 노핑 1층에 떨검.
조금 버려도 돼. DMR 먹었다니까?
아, 치크 패드 필요하냐?
아, 있으면 좋아. 구상 필요하냐?
아니, 나 4개.
구상 좀 버려야겠다.
야, 이거 들어오자마자 치크 패드랑 데킥 버려둘게.
어디 버려놔? 내 옆집?
내 집.
확인. 너 대탄 어디다 버려놨지? 너 거 대탄 먹을까, 그냥?
여기 데킥 있다, 있어. 노핑에 치크 패드 데킥.
중. 입구에?
문 들어오자마자 있어.
실탄 70발.
더 필요하다는 말이야?
더 있으면 좋아. 여기서 싸움 많아서 있을 것 같은데.
한 30발 더 줄 수 있어.
불안하다. 저쪽 옆집 좀 불안해.
7탄 드랍.
여기 실탄 맞네. 옆집 불안하다. 느낌이 쎄하다.
많이 죽었네. 나 드링크만 6, 7이야.
철검 내가 먹을게.
내 집에 3, 2 드링크. 드랍 해놨어.
왜 이렇게 뭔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지? 기분 탓인가?
고배열 필요.
나 풀도핑.
나 풀도핑 돼 있어. 풀도핑 돼 있고 36이야. 계속 진행하자.
밝기를 좀 조절해야 되나?
노핑 MK 사운드 같은데?
그러게. 아까 보급 떨어진 거 먹었나 보다. 저기. 내가 파밍 적당해 이제. 나는.
삼갑바 노핑.
나 상갑바야. 앞에만 있으면 좋겠다. AR 앞에 아까 버렸어?
아까 버렸어.
차소리! 차소리 340. 바뀌었다 여기. 떴어. 위쪽에 섰어. 우리 위쪽에. 들리지? 나 안 나와.
차디. 집 들어갔어.
어딨냐? 딴 데서 봤는데? 뭐야 이거 핵이야?
집 들어갔어.
확인.
노핑. 저 MK 죽였다. 킬 뺐고. 차 밖에만 깨고 가자.
이쪽 쏘더라고. 놀랬네. 씨.
가자. 노핑으로 가자.
왜 이렇게 안 보이냐? 건너자.
어.
여기 얼음인가?
응. 어, 여기는 물이네.
와, 여기 지형 개쩌네.
와, 영화 같다. 비포스, 도핑 쪽.
뭐 이렇게 안 보여? 나 옵션 좀 바꿔볼게. 밝기 최대. 차 소리 나는 것 같은데? 지금 살짝 안개 껴진 상태인가?
나도 약간 뿌해. MK 아까 아이디 H2로 시작했어. 나 폭이 없어서
나도 폭 없다.
차 있긴 했다. 차 킵이긴 해.
너랑 나랑 또 조금 멀다.
응. AR소 연기 킵.
오케이.
여기 집 다 털었어.
바람 소리가 마치 차 소리 같네.
바람 소리가 유독 크더라고.
가자.
노핑으로 가야 될 것 같다.
최대한 늦게 가야 될 것 같긴 해. 서클 등 지지면서.
앞에까지는 봐야 될 것 같은데. 언더 일단 시야 좀 따놓고 가자.
너무 많이 죽었는데?
여기를 안 보이네. 야, 뛴다, 뛴다. 155, 155. 둘. 보여?
안 보여. 아, 확인. 집으로 들어가네. 길리 둘이냐 저거?
나 둘 이상으로 봤는데. 하나, 일단 이쪽으로 가자. 우리 쟤네 노란 핀으로 갔으니까.
오케이. 길리였던 것 같은데? 둘 다?
그래? 하나는 보이네.
둘 다 갈색 길리였던 것 같아. 아, 저네들 핵일 것 같아 왠지 느낌.
피하시네.
피해가자.
탄력 걸기.
오케이.
올라가 버릴게. 화질이 왜 이렇게 안 좋냐. 진짜 뭐.
우측으로 계속 깎아나가자.
이렇게. 이 집 오른쪽으로 돌래?
오케이. 지금 털려있고.
문은 닫혀있네.
이스트 멀리 사운드 폭.
아, 이거 시야를 너무 못 따서 똑같긴 하다. 긋기가 빡세겠다.
했다. 150. 노핑 쪽 했다. 이거 코앞 집가 들어가서 차지하자.
오케이. 하나 먹자. 앞집에.
800힙.
뒤에 오는 거 봐야 되는데.
비기 이스트. 노핑 쪽 아이디 비기. 박이.
아, 걔 안 보여, 씨발. 있을 것 같아. 그렇게 다 깨져가지고 안 보이네.
파핑 내 집은 아예 파밍이 안 돼 있거든? SE 사운드. 서커 제발.
아, 씨발. 족같네.
애답 쪽 자리 뺏어야 될 것 같아. 노핑 쪽 들어가야 되는데 존나 최대한 늦게 가야 됨.
여기 뺏을래? 차라리? 저기 싸움 밀고?
저거 그 다음 액션 힘들 것 같아. 산지 먹어놓은 게 나을 것 같아.
여기 산이야? 1번 핀?
산지.
가자, 그럼.
천천히 갈게. 서클 3, 최대한 늦게 가자. 65 도로. 노핑. 둘.
안 보여. 안 보여. 킬각 말하면 나오면 봐야죠.
길리. 둘 다 길리. 아, 쟤네 coal mine 쪽으로 들어간다.
보이냐? 왜 이렇게 오늘 이렇게 안 보이냐? 제 120쪽이네.
Coal mine 쪽 담벼락.
왼쪽에 둘 이상인데?
Coal mine, 내가 본 새끼는 노핑으로 들어갔고, 지금 싸울 때 들어가자.
지금 뛰자.
빨핑. 와, 이씨발 존나 노원패네.
오른쪽, 오른쪽.
적당히 퍼져서.
뭐야, 에임 흔들린 거 뭐. 아, 씨발, 자기장 요새 너무 힘드네, 게임이.
연막. S 사운드, 미스츠비.
집간가 본데. 집가 뚫기 힘들 것 같고 서클이만 하자. 적 확인. 125. 애답이네 집이.
뭐 이렇게 안 보여? 진짜 뭐냐 이거. 아, 야간맵이라 더 그런 거.
120. 쳐맞는다.
와우, 와우. 확인.
뛰는다 집으로. 집에 그럼 두 팀이고.
와, 이거 진짜 뭐 이거 뭐 어떻게 하냐, 안 보이는 거? 방법 없냐?
Digital vibrance 조절해 그러면. 일단 이 게임을 그냥 해야 될 것 같아.
오케이.
야간맵 처음 합니까?
아니, 와, 유도가 안 보이는 거 아니야?
노핑 쪽 사운드.
그냥 밖에서 싸우네.
자리 미리미리 먹어놔야 돼.
지금 들어간다고?
미리 자리.
왼쪽에 아래에서 올라오는 것도 있다.
미스비 다운. 확킬. 집. 긴 집. 1층. 우리 빼고 6. 바로 킬. 하나 있어 그래도.
아래 좀 보고 있을게. 아, 거기부터 봐야겠다. 씨.
아, 길 뚫어놔. 너가 여기 봐.
내가 갈게. 아, 그래, 내가 그래. 정확히 어딘데? 긴 집에 있다고?
아, 긴 집 죽였고 하나 몰라. 길 뚫어놔야 돼. 나 그거 봐줘. 내가 길 뚫어. 나 서클인 했어.
나왔다, 나왔다.
긴 집?
응. 아, 씨발. 내
딴 팀. 백방향.
뭐야, 죽은 거 아니야?
백방향, 백방향. 바위. 태그.
얘는 죽었어. 다른 데다, 다른 애.
태그, 태그. 노핑 바위.
높이 둘. 하나 기절. 나무에 하나 더.
아, 오늘 차 보이지 않아.
나무에 하나 더. 털. 우리 빼고 둘.
와, 빵치야 다 여기 아래 있었어, 아래.
우리 빼고. 노핑. 노핑 쪽이야.
야, 이쪽 있다.
천천히 해봐. 나무?
여기 아래라며.
보인다. 325 확인. 거 확인. 연막 까고 들어가야겠다 이건. 연막 작업 해놓을게.
이쪽에서 보인다.
저거 MK다. 파란 바지 MK. 한 대. 헤드 한 대.
두 대.
바위 두 대지. 라스트 내 코앞 340 나무. 태그나무. 태그나무.
머리 한 대. 아, 씨발.
Nice.
아, 나 오늘 개 못했네, 이거. 버스 탔다. 몇 킬이야?
5kill.
어?
5kill 5kill.